말씀은 역대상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에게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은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야베스는 유다지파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 왕이 태어난 주류의 가문이 아닌 보잘것없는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역대상 삼 장까지 유다지파 중 주류 가문의 자손을 자세히 기록하고 사 장에 와서야 그 나머지 가문들을, 가문들의 자손들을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베스는 바로 보잘것없는 가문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그의 이름을 어머니가 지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아들의 이름은 아버지가 짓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즉, 어머니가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아마도 아버지가 이름을 지을 형편이 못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더구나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은 고통입니다. 우리는 보통 아이의 이름을 축복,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축복을 빌며 그 의미를 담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야베스라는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야베스를 볼 때마다 고통이 떠올랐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태어나서부터 어머니의 탄식을 들어야 했던 야베스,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즉, 야베스의 삶은 태어날 때부터 아마도 절망적이었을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가문, 고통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해 매일 상기되는 어머니의 탄식. 이러한 환경 속에서 많은 이들은 원망하고 좌절했을 것입니다. 아마 야베스가 기도했던 기도의 자리는 바로 절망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그 절망의 자리에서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이 기도에는 네 가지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 믿는 자로서 영향력을 넓혀달라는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야베스는 언제나 하나님 손으로 도움을 바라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자신의 환난과 근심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고 주님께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이 야베스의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현실의 문제 앞에 원망하고 좌절을 합니다. 그러나 야베스와 같은 믿음의 소, 믿음을 소유한 자는 문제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갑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간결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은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셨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부르십니다. 왜 하나님은 야베스를 귀중히 여겼, 여기셨습니까? 기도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기 때문입니다. 야베스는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러한 야베스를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야베스의 순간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환경, 배경, 혹 다른 사람의 기대가 우리, 우리를 절망적인 상황으로 몰아넣을 수가, 몰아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야베스처럼 우리 역시 절망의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베스를 존귀한 자로 부르신 것처럼 우리 역시 존귀한 자로 부르시며 응답하실 것입니다. 야베스의 이름은 고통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 복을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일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은 강함을 나타내십니다. 오늘도 하루도 내 상황과 형편을 넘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